김영애가 운영하던 황토업체는 케이비에스 피디인 이영돈의 탐사보도로 망가져버렸습니다. 보도의 옳고 그름을 탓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영돈의 잘못이 있는 부적절한 탐사보도 때문에 김영애가 망가지신, 망가진 것인가, 아니면 운명이 그렇게 되어 있는가, 그것이 우리는 알고 싶습니다. 김영애는 온 사주의 얼신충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신금이지만 을목을 싫어합니다. 이영돈의 을목이 김영애에게 부담을 주었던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과연 이영돈 때문에 김영애가 기업체가 망했을까 하는 것은 별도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주상으로 보면 천간도 지지도 이영돈이 김영애에게 절대 도움을 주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김영애가 전생에서 이영돈에게 빚을 졌던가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